안녕하세요. 횡성새말 부동산입니다. 소개드릴 주택은 횡성읍 정암리 소재 소형 목구조 주택으로 시골 냄새나는 남동향 돌담집입니다. 2019년 5월 20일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전체가 너무 깔끔합니다. 매입가격 그대로인 1억 3,500만 원에 새로 증축한 썰룸과 방 하나 포함 약 5평에 대한 증축 비용은 덤으로 그냥 1억 3,500만 원에 급매합니다. 주말주택으로도 추천합니다. 교통은 서울 기점 1시간 40분, 횡성읍 중심가와 KTX 역사까지 15분 소요됩니다. 주택 입구 왼쪽에 나만의 공간인 아담한 정원 안에 큰 밤나무가 있습니다. 수확기에는 정원에 떨어지는 밤만 해도 꽤 많은 수량이라고 합니다. 현관 오른쪽 작은 마당에 비가림 지붕이 있고 앙증맞은 화단과 야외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옛날 유년시절 비오는 날 쪼그리고 앉아있는 것만 해도 기분이 이상했던 추억이 생각나게 하는 마당입니다. 썰룸 미닫이를 열고 계단을 내려오면 정원 쪽 남동향의 시원한 전망이 횡성읍 방향입니다.
현관 계단을 들어서면 약 5평의 썰룸 거실과 방 하나가 나오고 건축면적 49.84 약 15평의 본체에는 넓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포함된 욕실, 그리고 방 2개 중 황토벽돌로 시공된 작은 방에는 화목난로가 있는 구조입니다. 난방은 전기 판넬과 전기온수 보일러를 사용하고 주방엔 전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